구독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풋거래가 콜 대비 많았습니다. Basis, 실제 basis입니다. 마이너스 0.07인데 이것은 종가의 basis입니다. 장중에 이것보다 더 낮은 basis 값이 계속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backwardation이었는데요. 그래서 프로그램 매매 차익 비차익 모두 마이너스였고 종합해서 마이너스였습니다. 코스닥은 좀 달랐습니다. 삼현철강 재무표입니다. 재무비율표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업이익 증가율 8.58로 나쁘지 않고요. 자기자본이익률 ROE도 5.09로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유보율과 부채비율도 범위 안에 들어와서 A등급으로 굳이 구분을 하겠습니다. 시장가치 비율을 보시면 높은 값, 낮은 값 할 것 없이 범위 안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것은 저평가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EV for EBITDA 값도 그렇고요. 그리고 PCR, PSR 값도 범위에 들어옵니다. 그래서 저평가, A등급의 저평가로 정리합니다. 다음은 고려아연의 재무표입니다. 재무비율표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업이익 증가율 11.43으로 나쁘지 않습니다. 자기자본이익률 8.38로 이것도 나쁘지 않고요. 유보율과 부채비율도 범위 안에 들어오며 유보율은 꽤 좋습니다. 그래도 A등급이라고 구분할 수 있겠습니다. 시장가치 비율 낮은 값만 본다면 이것은 저평가입니다. 그리고 EV for EBITDA 값도 저평가고요. 그래서 A등급의 저평가로 결론을 내립니다. 다음은 샘표식품입니다. 샘표식품의 재무표, 재무비율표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업이익 증가율 꽤 좋습니다. 자기자본이익률 이것도 꽤 좋고요. 유보율과 부채비율도 괜찮습니다. 유보율은 매우 좋은 상태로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A등급으로 정리합니다. 이것도 PER, 주가 수익 비율, 주가 순자산 비율로 보았을 때 저평가입니다.
저평가로 정리합니다. 물론 EV per EBITDA 값도 그렇고 PCR, PSR 즉 주가 현금흐름 비율이나 주가 매출액 비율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A등급의 저평가로 정리합니다. 체결 강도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현철강 체결 강도 155로 강세장입니다. 다음 고려아연도 꽤 좋습니다. 이것도 강세장입니다. 샘표식품도 나쁘지 않죠. 이것도 강세장입니다. 다음 차트와 지표를 5개를 끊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현철강 일단 이동평균선 정배열이고요. 꽤, 꽤 좋습니다. 그리고 거래량도 나쁜 편이 아니고요. 일봉도 비교적 긴 장봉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강세장이죠. 플로우 차트인데 이것도 크게 보면 이렇게 그을 수 있고요. 작게 보아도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강세장입니다. 삼현철강 AQ 볼륨 차트입니다. 여기서 보면 쉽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패턴입니다. 특히 상방향으로 쉽게 움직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상승장입니다. 이건 일목균형표인데요. 일단 후행스팬이 뒤에 떠 있고요. 구름대 위에 일봉이 있습니다. 그리고 기준선 위에 전환선 있는 것으로 보여서 강세장이고요. Stochastic slope 보아도 강세입니다. 그래서 강세장으로 정리합니다. 다음 역시계 곡선입니다. 이렇게 움직이고 있죠. 이거는 매수 시그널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강세장입니다. 그래서 5개의 차트와 지표를 보았는데요. 삼현철강은 강세장으로 부르는 것이 맞겠습니다. 삼현철강 강세장입니다. 고려아연입니다. 고려아연 기본 차트입니다. 보시면 장대 양봉, 장대 거래량, 그리고 이평선은 정배열은 아니지만 비슷하게 가려고 움직이고 있죠. 그래서 이것도 강세장을 보겠습니다. 플로우 차트 이것도 이렇게 그릴 수 있고요. 이 패턴도 그렇습니다. 뭐냐면 상승장입니다.
EQ일봉인데요. 일단 EQ일봉의 장대 양봉입니다. 거래량도 그렇고요. 그래서 이것도 강세장 패턴으로 보겠습니다. 고려아연, 일단 구름대 위에 일봉이 있죠. 머리를 내밀었습니다. 그리고 stochastic slow도 플러스입니다. 매수 시그널이죠. 그리고 이평선은 정배열 아니지만 나름 노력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상승장 정도로 정리합니다. 이렇게 움직이는 것은 매수 시그널입니다. 그래서 역시계곡선 고려아연도 강세장입니다. 다섯 개의 차트와 지표를 다 봤습니다. 역시 이것도 고려아연도 삼현철강에 이어서 강세장으로 정리하는 것이 맞겠습니다. 다음은 샘표식품입니다. 기본 차트인데요. 아쉽게도 거의 횡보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살짝 고개를 들었죠. 이것은 강보합입니다. 다음은 샘표식품의 플로우 차트입니다. 좀 비스듬하긴 하지만 상승 추세입니다. 그리고 최근 것도 패턴상 강세입니다. 이것도 상승장이라고 굳이 부를 수 있겠지만 좀 약한 상승장입니다. 그리고 EQ볼륨 차트인데요. 이것도 장대 양봉이 나오긴 했습니다만 좀 짧죠. 그래서 시그널도 좀 약합니다. 이것은 강보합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 그리고 샘표식품의 일목균형표인데요. 일단 구름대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약세라고 볼 수도 있겠는데요. 하지만 stochastic가 강세죠. 그래서 이것은 강보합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 마지막 샘표식품의 역시계곡선입니다. 짧긴 하지만 이렇게 움직였죠. 이건 매수 시그널입니다. 매수 지속 시그널이죠. 그래서 이것도 강세장이긴 한데 좀 짧죠. 약한 강세장입니다. 말을 바꾸면 강보합이 되겠습니다. 정리를 하겠습니다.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 오늘 새벽에 0.93% 오르면서 강세장이었습니다.
우리 시장 코스피 오늘 0.18% 올랐고요. 코스닥은 0.34% 올랐습니다. 하지만 두 종목 다 강보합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현철강 A등급의 저평가, 고려아연 A등급의 저평가, 샘표식품 A등급의 저평가했습니다. 할인율은 삼현철강이 8.79%, 고려아연이 7.13%, 샘표식품이 17.43% 각각 할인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현철강 코스닥 소형주고요. 고려아연은 코스피 거래소 대형주입니다. 샘표식품은 코스피 소형주가 되겠습니다. 전체 종합을 해보면 삼현철강은 강세, 고려아연 강세, 샘표식품도 강세장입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면 삼현철강은 강세장이고 고려아연도 강세장입니다. 그런데 샘표식품은 강보합장으로 정리하는 것이 맞습니다. 삼현철강 강세장, 고려아연 강세장, 샘표식품 강보합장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사용자 검색식인데요. 여기서 삼현철강, 고려아연, 샘표식품을 골라봤습니다. 삼현철강 이런 테마들을 볼 수 있습니다. 고려아연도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샘표식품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대체육이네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선플, 그리고 광고까지 많이 부탁드립니다.